피렌체에 잠깐 머무르시는 거면은 피렌체를 온전히 만끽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저처럼 3달을 계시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한 달 정도 있는다 그러시면 외곽을 한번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피렌체에서 잔잔하게 저런 일상을 즐기시고 주말이나 이럴 때는 외곽으로 나가가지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피에졸레라는 곳인데, 피에졸레는 피렌체에서 시내버스로 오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꽤 오더라고요. 여기 별거는 없어요. 별거는 없는데 그 산 위쪽으로 해가지고 집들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 자, 앞에 올리브 나무가 펼쳐져 있고 저 멀리 있는 것이 피렌체입니다. 피렌체가 분지라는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긴 시골인 듯 하지만 산 위에 있는 제법 큰, 아니 작은, 어중간한 그런 마을입니다. 물론 산미니아토 수도원이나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바라보는 피렌체가 훨씬 더 멋있기는 하지만 조금 더 멀리 높은 곳에서 바라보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피에졸레라는 곳에서 바라보시는 피렌체의 전경이죠. 그래서 여기도 관광객들이 제법 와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피에졸레라는 곳이었고요. 피렌체에서 1시간 20분 정도 가시다 보면은 피렌체의 경쟁 도시였죠. <laughs> 시에나라는 곳이 있는데, 시에나 같은 경우는 피렌체하고 거의 맞먹는 도시였었는데 아무래도 경쟁에서 밀리다 보니까 저렇게 발전이 좀 덜 되게 됐지만 옛날의 모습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곳이 시에나이기도 하죠. 발전이 좀 덜 되다 보니까 그런 모습들을 구경하시러 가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깜뽀 광장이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어디 가나 이제 광장이 있고 광장에서 저렇게 햇빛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신이 있으시면은 <laughs> 저렇게 앉아 있는 것도 괜찮으시겠지만, 우리는 태양을 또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금방 피부가 상하실 수도 있으니까 늘 조심하시고 웬만하면은 그늘 쪽에 앉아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한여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죠. 살이 막 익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엄청 뜨겁거든요. 근데 나도 그냥 이탈리아의 아주 뜨거운 햇살을 한번 <laughs> 즐겨보시겠다 그러시면 광장에 가셔서 저렇게 저 사람들처럼 같이 즐겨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햇살을 만끽하면서 <laughs> 커피도 한잔하고 식사도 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하고는 좀 잘 안 맞죠. 우리는 저런 데에 자리 주면은 <laughs> 부담스럽죠. 날도 뜨거워 죽겠는데. 우리는 그늘이나 아니면 에어컨이 있는 곳으로 가면 좋은데, 전에 말씀드렸듯이 유럽이 에어컨이 없는 경우가 또 많이 있어가지고 그늘 쪽으로 가시는 게 그나마 좀 낫겠죠. 근데 참 보기에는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고 햇살을 즐기는 게 좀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다만 내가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는 거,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저 깜포광장을 뒤쪽으로 돌아오면은 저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에나 같은 경우는 피렌체보다 더 오래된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그 지붕들의 색깔이라든지 <laughs> 뭔가 모르게 피렌체하고는 느낌이 약간 좀 다르네요. 여기가 확실히 좀 더 올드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싶은데, 저 앞에 있는 저 카메라는 제 거는 아니고요. 저도 피렌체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시에나는 가서 1박을 하고 관광을 했었는데, 대부분 백패커를 좀 많이 가게 되죠. 돈을 아끼려면은. 그냥 거기에서 만난 중국 여자하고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배낭여행 다니다 보면은 또 혼자 왔고 혼자 왔고 그러면 그냥 같이 다닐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같이 다니는. 그래서 저런 카메라가 있었네요. 제 거는 아니라는 거. <laughs> 굳이 또 이거를 얘기하는 또 이유는 뭘까요? 아무튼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는 시에나 대성당인데 여기도 굉장히 화려하죠. 한때 잘 나갔었기 때문에 앞쪽 파사드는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요. 가까이에서 보면 디테일함도 느껴지면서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여기는 성당으로 그 도시의 부와 권력을 뽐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경을 엄청나게 많이 썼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거를 감상하고 감탄하고 하는 모습을 보시게 됩니다. 근데 이 옆에는 앞에 그 화려함보다는 좀 약간 밍밍하죠. 여기가 원래 증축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힘도 딸리고 흑사병이 도는 바람에 돈을 더 이상 투자를 할 수가 없어서 저렇게 또 마무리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도 초록색 대리석도 제법 썼더라고요. 근데 피렌체에서는 꽃의 마리아 성당 같은 경우는 빨간색 대리석까지 같이 해가지고 그 세 가지 색깔의 조합을 잘 표현이 됐는데, 여기는 빨간색은 없으니까 약간은 <laughs> 밀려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그렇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성당이다라는 거. 여기는 루카라는 곳입니다. 루카에 굉장히 유명한 음악가가 있습니다. 바로 자코모 푸치니입니다. 푸치니가 여기 출신인데 여기 루카 집을 박물관으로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만 해도 그렇게까지 제가 오페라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여기가 푸치니 집이다, 유명하다, 그래서 갔었는데 아마 지금 가면은 좀 다르게 이 집을 찾아갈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오페라를 좋아하기 시작을 했고 공연을 보러 다니기 시작을 하면서 이 푸치니의 오페라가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멋있고 특히 사랑 얘기로 뭐라 해야 될까, 슬픈 사랑? 저한테는 최애 작품이 라보엠이죠. 그대의 찬송이라든가 내 이름은 미미라든가 이런 그 유명한 아리아를 넣었던 그 작품인데, 저도 기회가 되면 라보엠은 좀 자주 보고 싶은 그런 작품 중에 하나죠. 그래서 푸치니 아주 대표작이고 오페라 극단에서 <laughs> 가장 많이 공연하는 곳이 라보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라보엠 말고도 투란도트라든지 그다음에 나비부인이라든지 이런 작품들을 한 작곡가이기도 하죠. 그때는 제가 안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푸치니가 여기 사람이구나 정도만 생각을 했었고, 지금 가면은 아마 100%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루카도 성벽으로 쳐져 있는 그런 도시예요. 그래서 성 안과 성 밖이 나뉘어지는데 좀 특이하게도 저 성벽이 굉장히 저렇게 두껍더라고요. 저게 성벽 위거든요. 성벽 위쪽에 저렇게 산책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루카를 이렇게 한 바퀴를 돌 수 있게 만들었는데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루카에 가시면 이 산책로를 한번 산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엄청 유명한 관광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법 있습니다. 여유롭게 저렇게 식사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보실 수가 있고, 산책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렇게 그냥 햇살을 즐기면서 또 여유 있는 식사 시간을 갖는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여기가 사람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는 곳인데도 이렇게 빨래를 많이 널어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네요. 여기 중앙 광장 같은 곳인데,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은 햇빛이 나면 이렇게 빨래를 열심히 너는, 근데 그 빨래가 햇빛에 바짝 말려지면은 그 상쾌한 냄새가 나잖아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또 부럽기도 하네요. 이게 미관상 빨래를 못 널게 하는 곳도 있잖아요. 근데 글쎄요, 어떤 게 <laughs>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자취할 때 밖에다 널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멋내면서 한번 사진도 찍어봤고요. 루카 근처에 빈치라는 곳이 있습니다. 빈치 좀 많이 들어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빈치가 이 빈치입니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 da가 from이거든요. 그러니까 빈치 출신의 레오나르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 빈치. 그 빈치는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그런 시골 마을 같은 느낌이기는 한데, 워낙 레오나르도가 유명하니까 거기에 박물관 같은 것도 지어놓고 저도 한번 궁금해서 가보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탈리아 토스카나에는 이런 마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특별할 건 없지만 그래도 레오나르도의 도시라는 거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그래서 또 멋있게 사진도 한번 찍어봤고요. 저 멀리 보이는 올리브밭이라든지 포도밭이라든지 이렇게 구릉진 곳에 저런 곳들이 많죠. 상쾌하게 빈치를 구경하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피렌체에서 1시간, 1시간 반 정도 되는 곳에 저런 이쁜 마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외곽 투어 가실 분들은 이런 데 가시는 것도 좋겠고요. 토스카나에는 굉장히 예쁜 도시들이 많거든요. 이제 토스카나의 주 도시가 피렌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피렌체 주변으로 이런 조그만 성곽 도시들이 많이 있는데 딱 하나만 골라서 뭐 가보셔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곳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산지미냐노라는 곳인데 여기가 사이즈도 아주 작지도 않으면서 또 아주 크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또 도시가 언덕 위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풍경 보기에도 좋고 걸어다니기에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높은 곳에 언덕 위쪽으로 도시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 외곽 쪽으로 있죠. 대부분 그 앞에 저런 풍경들이 펼쳐집니다. 아주 멋있었던 기억이 나요. 저기에 갔을 때 여기에서 식사를 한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혼자 가가지고 좀 뻘쭘하기도 하고 자리도 없고, 그래서 그냥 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언젠가 또 다시 간다면 저기에서 한번 식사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탈리아 집들을 보면은 너무 오래돼 보이죠. 이 안에는 대부분 바꿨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만큼 튼튼하게 지었다는 얘기겠죠. 물론 요즘에 짓는 것들도 이 경관을 그렇게까지는 해치지 않으면서 색깔을 옛날 도시와 분위기와 맞게 또 많이 짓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건 워낙 오래된 도시이기 때문에 저런 좀 오래된 집들이 많이 있고요. 이렇게 배낭여행 오는 친구들 옛날엔 저렇게 두꺼운 배낭책을 가지고 여행도 많이 다녔었는데 지금은 대부분 다 핸드폰으로 정보를 찾고 이렇게 하겠죠. 시대가 많이 바뀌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참 평화로워 보여요. 여기 산지미냐노 갔던 그날 날씨가 또 저렇게 좋아가지고 기분이 또 엄청 <laughs> 업됐던, 심하게 조증이 왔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빨래도 저렇게 잘 널어놨고 아주 잘 마르겠네요. 바삭바삭하니. 저렇게 바삭바삭 마른 빨래를 개는 기분도 좋죠. 여기는 도시 가장 위쪽으로 가시면은 저런 광장이 있는데 광장 쪽에 그런 식당도 있고 여기가 젤라또가 유명합니다. 젤라또 콘테스트 같은 데에서 우승한 그런 젤라또 집도 있고 여기서도 젤라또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음료라든가 아니면 식사 이런 것도 이런 광장에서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날 뜨거운 날 햇살을 <laughs> 맞이하면서 여유를 또 즐기는 사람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산지미냐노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탑을 올라가는 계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 중에 가장 높은 탑을 하나 올라갔었어요. 이거를 다 올라가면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그 빈치하고 마을 스타일이 좀 비슷은 한데 그거의 확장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가 훨씬 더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렇게 앞쪽으로 탑들이 세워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탑이 꽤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 중에 올라갈 수 있는 탑이 몇 개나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가장 위쪽에 있고 가장 높은 그 탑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그 탑 위에서 밑에 광장을 바라본 풍경이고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풍경이기도 한데요. 저는 여기 가서 또 느낀 게 뭐였냐면은 그냥 날씨가 좋은 걸로 행복감을 느낄 수도 있구나. 이렇게 파란 하늘, 그 다음에 하얀 구름이 떠다니고 초록의 풍경을 보고 있으면 저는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환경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그냥 저 좋은 풍경만으로도 아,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아, 이런 시간을 좀 많이 가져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탑을 올라갔다 와서 외곽으로 한 바퀴를 이렇게 돌고 있는데 아주 평화로운 풍경이 <laughs> 펼쳐지길래 저기 앉아가지고 멍을 또 한번 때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저 하늘도 너무 예쁘고 저 풍경이, 근데 애들이 하나둘씩 놀러 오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손잡고, 네, 너무 귀여운 거 있죠. 그래서 애들 노는 거를 한참을 쳐다봤네요. 근데 재밌는 거는 저렇게 30분, 1시간 정도 놀고 싹 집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네, 이 사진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아이들이 시소를 아주 이쁘게 <laughs> 타고 있죠. 근데 어린아이 하나가 그 앞에서 자기 순번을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너무 귀여워요. 뭔가 모르게 다들 진지한 것 같은, <laughs> 노는 거에 진지한 것 같은 순수한 진지함. 한참을 쳐다봤던 기억이 납니다. 미끄럼도 이렇게 또 실컷 타기도 하고 늘 저렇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더라고요. 그런 것도 참 보기 좋았고 또 깔끔하게 놀고 집으로 헤쳐모여하는 <laughs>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산지미냐노에서 내려와가지고 올리브밭을 좀 걸어봤어요. 올리브밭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없죠. 그래서 그냥 산책하듯이 천천히 걸었는데 저 멀리 탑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저기가 산지미냐노라는 성곽도시고요.
이런 올리브밭, 그 다음에 사이프러스, 이런 나무들도 같이 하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또 멋있죠. 이런 시간들이 그냥 사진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저게 뭐가 멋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저기에 있었고 전날의 제 기분 상태라든지 전날의 날씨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다시 꺼내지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좋다 좋다라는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다 떠난 그 놀이터를 저도 이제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토스카나를 즐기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렌트를 해서 렌트카를 타고 토스카나 들판을 달려보는 방법이 있죠. 저는 이거 굉장히 강추합니다. 아주 아주 너무 좋은 여행이었고요. 저도 렌트를 해가지고 3박 4일 정도 토스카나를 좀 돌았던 기억이 나는데, 이름 모를 성곽 도시들도 굉장히 많고 여기에서 와인 한 잔도 하고 이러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이 구릉진 풍경들이 아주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는 특별하게 말을 하지 않아도 제가 시골 출신이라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변하지 않는 이 시골 풍경이 영원할 것 같고 늘 푸근한 고향 느낌을 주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또 기억이 나네요. 토스카나의 상징 나무가 뾰족뾰족 올라오는 사이프러스 나무인데, 토스카나를 드라이브 하면서 저런 나무들도 또 만끽을 하실 수가 있고, 초원, 초지들, 그 다음에 포도밭, 올리브밭, 이런 구릉진, 여기는 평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구릉져가지고 더 멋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여기는요, 우연히 저기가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인데, 여기가 엽서에 이 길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연히 가다가 저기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너무 반가워가지고 차를 세워놓고 <laughs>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여기를 왜 가보진 않았을까요? 아무튼 멀리 있어가지고 당겨가지고 찍어서 화면이 좀 흐려 보이는데 아주 반가웠었어요. 왠지 드라마 속에 <laughs> 나온 그런 곳이란, 영화 속에서 나왔던 로케이션 장소라든지 이런 것처럼 엽서 속에서 나왔던 그거를 실제로 보니까 너무 반가워가지고 차 세워놓고 찍었던 그런 곳입니다. 여전히 푸른 들판, 황금 들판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참 좋아요. 여기도 약간 높은 지대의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중에 한 곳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올라가서 멍 때리면서 마을을 또 구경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또 가는 길에 저런 황금들판, 밀밭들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고, 여기도 아까 그 멍 때렸던 <laughs> 그 마을에서 바라본 풍경이고요.
참 좋네요. 이 토스카나를 돌 때 차를 가지고 도실 예정이라면 빌라에서 주무셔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일정 중에 하루만 빌라에서 잤는데 아주 정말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옛날에 누군가 살던 저택집이나 뭐 이런 거였겠죠. 그거를 이제 호텔화 만들어서 놓은 것들인데 좋아요. 여기 나름대로 수영장도 있었고요. 옆에 포도밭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데 그냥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저 멀리에 도시도 하나 있었고 집, 진짜 그냥 집 같아요. 집처럼 그냥 꾸며져 있는 그런, 여기 들어오는 입구가 이 사이프러스들이 저희를 어서 오라고 사열을 <laughs> 하고 있었던 모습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와이너리, 토스카나 와인이 유명하니까 와이너리에 가서 와인도 구경하고, 제가 차를 몰고 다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음을 할 수는 없었고 사가지고 와서 빌라에서 한잔하는 그런 일정, 그런 시간도 보냈습니다. 이렇게 생긴 빌라였고 앞에 이런 것들을 잘 꾸며놨어요. 그래서 평화로운 시간, 여유로운 시간 보낼 수가 있었고요. 그것도 참 예쁘네요. 아침에 저 앞에서 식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저런 데에서 식사를 하다 보면은 공기가 상쾌하니까 음식이 잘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가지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스카나의 빌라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에 이 영상을 만들 때는 제가 좋아하는 도시 피렌체를 누군가도 천천히 여유롭게 즐겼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 시작한 건데 이걸 만들면서 정말 많이 <laughs> 웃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처럼 이렇게 실컷 웃어본 시간이었는데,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지 확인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좋은 추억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 알게 모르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내 인생에 많은 추억이 남도록 즐기며 살아야겠다, 다짐을 해보게 됐네요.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도 본인의 인생에 좋은 추억이 가득하시길 빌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여행 얘기 많이 해드릴 테니까 자주 놀러 오시면 좋겠네요. 긴 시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